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만 원의 차량을 구매할 수 있지만 누가 봐도 이천만 원짜리 차로 안 보이는 진짜 싼 맛에 구매를 해서 친구들한테 비싸게 샀다고 자랑도 할 수 있지만 내 어깨에 뽕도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바로 한번 보러 가시죠.
세모중고차에서는 한국진단보증협회에 가입이 되어 있는 성능점검장과 협약이 맺어져 있어 보다 정확한 점검과 자체 리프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 하체 누유 및 누수 점검도 완벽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중고차를 구매할 땐 세모중고차 기억해주세요.
자, 오늘 준비한 자동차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십구 년식에 나온 제네시스 지구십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와, 디자인 너무나도 예쁜 이 제네시스 지구십이 이천만 원대라고 정말 놀랍지 않나요? 자, 여러분들의 친구분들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요 제네시스 지구십 모델, 요즘 자동차를 몰고 다니는 삼십 대부터 육십 대, 칠십 대 사장님들까지 누구나 좋아할 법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 자동차예요. 바로 요거. 와, 정말로 예쁘지 않나요? 제네시스의 G 매트리스 패턴의 그릴, 이거 정말 가오 엄청 좋거든요. 이게 이천만 원대에 나왔다고요? 정말 놀랄 노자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판매하는 금액 이천칠백구십만 원밖에 안 합니다. 진짜 싸다고요? 맞습니다. 제가 정말로 저렴하게 준비를 한 모델이고요. 또한 이 제네시스라고 하면요, 이 휠 한번 보시면요, 제네시스 마차휠 진짜 너무나도 예쁘지 않나요? 향간에는 이 제네시스 마차휠 말고 불판휠이라고 불리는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아, 제 생각에는 너무 과해요. 진짜 뭐 삼겹살 굽는 듯한 불판처럼 생겨가지고 조금 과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 제네시스 마차휠 자체가 그냥 이 차량의 품격도 올려주고 가오다시도 올려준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또한 이 제네시스 요거 깡통 모델 아닙니다. 옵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Safety sunroof, convenience pack, 자, 이렇게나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 제네시스 지구십 모델이 이천칠백구십만 원에 나왔다고 하면은 쟤 또 허위 매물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세요. 자, 이게 옵션도 상당히 많은 모델입니다. 제네시스에서 옵션이 두 가지밖에 안 들어갔다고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요. 그건 제네시스에서만 해당이 되는 거고요. 일반 수입차나 다른 차들한테는 거의 풀옵션급이에요. 그만큼이나 옵션이 아주 많은 자동차가 이 제네시스 지구십 모델인데요. 먼저 디스플레이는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기능과 함께 공조기 시스템도 일 열과 후석도 조절 가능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 열선과 통풍, 핸들 열선, 뒷자리 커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이게 추가 옵션이 두 개밖에 안 들어갔다고 하지만 반자율 주행까지도 아주 똑똑한 녀석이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을 보시면 최신식 시스템, 방향 지시 등을 넣으면 와, 화면까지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야, 십구만 킬로네.
당연하죠. 여러분들 싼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 제네시스 지구십 모델이 신차가가 팔천만 원이 훌쩍 넘었던 자동차인데 오 년 만에 이천만 원대로 떨어진다고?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렇다고 주행거리가 많다고 차 관리 상태가 안 좋은 것도 아닙니다. 오래 타면 해질 법도 한 시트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편마모 없이 아주 많이 살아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엔진룸도 체크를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서 보실 때 굉장히 깨끗해 보이죠? 여러분들 이런 데에서 속으시면 안 됩니다. 중고차 딜러들 당연히 차량 매입하고 나면은 엔진룸 세척부터 기본적인 점검은 이루어지고 있지만 그래도 확인할 거는 꼭 확인하고 구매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제가 엔진 오일 체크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냄새 좋고 음, 맛도 좋네요. 또 이천만 원대에 이런 가오다시 절대 살릴 수가 없습니다. 이 전작의 모델인 이큐 구백 모델만 하더라고요. 연식 좋고 주행거리 짧은 차량들을 한번 보시면 가격대가 거의 삼천만 원 중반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지 구십 모델이 이천칠백구십만 원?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이 차 하나 딱 뽑고 친구들한테 어? 차 한 대 그냥 무리해서 뽑았어. 사오천만 원 정도 주고 뽑았어 하면은 다들 속으실 거예요. 물론 주행거리는 안 들킨다는. 자, 주행거리가 굉장히 많은 차량들을 꺼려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주행거리가 많다고 차 자체가 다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안 좋은 확률이 높아지는 거지, 그 전에 차주분께서 어느 정도 잘 관리를 해왔고 어느 정도 애지중지 잘 타고 왔냐, 이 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 세모중고차 같은 경우에는요, 한국자동차 진단보증협회에 가입이 되어 있는 성능장과 협약이 맺어져 있고요. 또한 문제가 있을 시에는 바로 옆에 있는 공업사에서 철저한 수리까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자동차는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된다, 이 점을 설명드리고 싶네요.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다양한 자동차를 항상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